오늘도 어김없이 아침을 해 먹어야 되는데 뭐가 있지? 뭐가 있지? 우선 담아보자. 김치, 떡, 무, 양파, 딱 요 정도만. 계란. 야, 다 맛있는 것만 집었구마이. 예? 냉동은 뭐 있냐? 뭐야, 나 생선 싫어. 치맛살? 이거. 그냥 확실히 뭐 할진 모르겠으면은 야, 라면에 다 때려 넣으면 됨. 응, 오케이, 오케이. 치맛살, 양파, 무, 대파, 계란, 김치. 아, 그리고 떡국떡. 이거를 그냥 여기다가 다 때려 넣는 거지. 좋았어. 근데 뭐 생각을 해보면은 크게 뭐 재료 준비할 게 없다고. 그렇지. 뭐 그냥 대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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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파. 이렇게 하면은 대파가 다 썰린단 말이지. 대파, 대파, 대파. 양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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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파 하면은 봐봐. 금방 썰린단 말이지. 매직이란 말이야, 매직. 마늘 넣으면은 그냥 맛있어. 마늘 넣으면은 한국인 입맛에 좋다 이 말이지. 그리고 내가 냉장고를 열어봤는데 건새우도 있더라. 건새우. 야, 이거 라면이 아주 그냥 걸작이 나올 것 같은데? 왜 넣냐? 라면 중에 이제 무파마라고 있잖아. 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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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. 봐봐. 금방 썰리잖아. 더 얘기를 하자면은 라면 중에 무파마가 있단 말이야. 무파마. 무파마가 뭐냐? 무, 마늘, 파. 그 넣으면 국물이 끝난다 이 말이야. 그래서 무파마야. 무파마 사 먹어봐. 진짜 맛있습니다. 무파마 최고. 진짜 무파마는 내가 먹었던 라면 중에서 그렇게 맛있는 라면이 없어. 그리고 오늘의 메인 소고기 길게 썰고. 이런 얼은 고기는 조심해서 써세요. 손 다칩니다. 이제 재료 손질은 끝났으니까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물은 라면 물 얼마인지 아시죠? 그냥 550에서 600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.
550에서 600. 근데 이거는 제가 이 냄비를 엄청 오래 쓰던 거여가지고 그냥 저는 이게 손가락 넣으면 딱 맞더라고. 여기 딱. 저는 진짜 이거 간단한 거, 간단하게 하고 싶어서 그냥 다 때려 넣어요, 그냥. 이게 원래 막 이렇게 나중에 막 플레이팅하고 그러잖아요. 근데 그런 거 no no no. 그냥 맛을 위해서는 다 때려 넣고 다 우려내야 된단 말이지. 이거 봐봐. 이거 내가 오늘 즉석으로 만든 건데 먹어보잖아? 근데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긴 해. 확실히. 근데 이게 제가 왜 신라면을 선택했냐면은, 그러니까 아무리 오늘 그냥 막 이렇게 요리를 한다고 해도 이게 하나의 뭐 테마라고 해야 되나? 틀이 있어야 되니까. 그래서 소고기 하면은 떠오르는 건 이제 육개장이잖아요. 육개장에 어울리는 라면은 그래도 약간 칼칼? 얼큰한 신라면이 좋을 것 같아서 집에 이제 삼양라면하고 신라면이 이제 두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신라면을 선택한 거지. 계란을 풀어가지고, 그러니까 끓을 때 싹 돌리는 거지. 계란을 이렇게 해가지고 시게, 불 시게 튼 다음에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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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저, 저. 근데 계란이 풀어진단 말이지. 그럼 살짝 육개장 느낌이 난단 말이지. 이렇게 하고 딱 뚜껑 덮고 1분. 죽인다, 죽인다, 죽인다. 이야, 야, 이거 뭐냐? <laughs> 정체불명의 라면인데 이거? 정체불명의 라면. 우선 국물. 아, 와, 이거 미쳤다 이거 진짜. 아, 와, 이거는 솔직히 팔면 안 돼. 왜 그러냐면 재료비가 너무 비싸. <laughs> 팔아도 돼 이런 얘기는 안 할게요. 재료비만 이거 소고기까지 해가지고 라면값까지 해서 싹 다 하면은 한 5, 6천 원 될 거란 말이야. 근데 이 모양으로 팔 수는 없어. 아, 근데 엄청 존나 맛있어. 그냥 나 먹어야지. 뭘 팔어 이거를. 가게 팔 거 음식 널렸는데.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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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. 어우, 쫀득쫀득해.
어.